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다기 오이 다섯 개 가지고 오이 장아찌를 맛있게 한번 담아 드릴게요. 바로 담아서 하루 만에 먹을 수 있는 장아찌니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다기 오이 다섯 개입니다. 장아찌는 청오이보다 다다기 백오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양파 한 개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필요합니다. 장아찌 작물 소스 재료입니다. 물 삼백 밀리리터하고 진간장 이백 밀리리터하고 설탕 백오십하고 식초 백오십하고 매실액 백이면 됩니다. 그리고 계량하기 힘드신 분들은 다이소 가시면은 스텐으로 된 요 용기 이백 밀리리터짜리 용기 팔거든요. 요거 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요건 백오십 밀리리터고요. 백오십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요렇게 계량컵이 있으니까 구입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깨끗하게 세척한 오이를 물기를 쫙 닦아줍니다. 해줍니다. 일부는 제가 손질을 해놨는데 오이 끝 부분을 조금씩 잘라주고요. 오이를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오이 씨가 많으면은 장아찌가 무르기 때문에 씨를 좀 숟가락으로 긁어내도록 할게요. 숟가락으로 씨를 조금 이렇게 긁어내 주세요. 요 씨는 마사지 하셔도 되고 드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씨를 좀 긁어내 주세요. 굉장히 청량하고 시원한 향기가 납니다. 오이를 썰어줍니다.
썰어서 다 이렇게 담아주세요. 이렇게 오이 다섯 개 이렇게 손질해 줍니다. 썰은 양파도 오이 위에 넣어주세요. 추도 썰어줍니다. 썰은 고추도 다 넣어주세요. 섞어주세요. 오이하고. 작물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진간장 이백입니다. 여기에 설탕 백오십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 삼백 넣어줍니다. 식초하고 매실은 나중에 한번 펄펄 끓여가지고 마지막에 넣을 겁니다. 설탕하고 물하고 간장 넣은 거를 끓여주세요. 작물 소스가 펄펄 끓고 있는데 불을 끄도록 합니다. 여기에 바로 식초하고 매실을 넣어주세요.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미리 넣으면 좋은 영양소가 파괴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김 식혀가지고 장아찌에 부어줄 겁니다. 그러면 장아찌가 아삭아삭해지거든요. 소스물을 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상온에서 한 반나절 정도 두었다가 다음날 되면 바로 먹을 수 있는 오이 간장 장아찌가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간장 장아찌 많이 만들어 가지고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찬물에 흰밥 말아 가지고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거뜬히 반찬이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담궈 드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